과연 내 상대가 될까? 첫 번째 시합이다. 장수말벌.
아니야. 아니야.
음...
꿀벌이야.
그럼 호박말벌이다. 음...
아니야, 꿀벌이야.
그러면 그냥 말벌이다. 음...
꿀벌이야.
그냥 말벌도 안 돼?
응.
그렇다면 왕꿀벌이다.
근데 아빠.
음...
안 돼. 쌍살벌 할래? 그거, 그거 좀 약한데.
그래?
근데 괜찮아?
약- 약하다고 약하면 안 해. 그러면 나는 음...
꿀벌 할래?
여왕 꿀벌이다. 음...
그거 그냥 꿀벌인데? 그거 그냥 꿀벌이라고요.
그래?
아저씨.
그럼 난 그냥 꿀벌이다. 하지만 완전 힘이 세지. 보여? 이거 보여? 응? 시합 시작했나? 음...
가까이 와봐.
음... 어. 음... 음... 힘을 내. 야, 필살 꿀벌 독침 공격.
똑같이 독침이. 똑같은 독침.
으, 이럴 수가.
진 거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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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건 여기 두고 이건 이긴 건 여기 두는 거야?
하지만 알았어. 하지만 이제 끝났다. 다음 상대는 누군지 알아?
장수풍뎅이.
어이 왕사마귀, 넌 이제 끝났어. 왕사마귀. 이번 상대는 복스봇 최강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
그냥 장수풍뎅이야 이거. 힘 별로 안 세. 안 세.
대왕 장수풍뎅이. 전혀 끄떡없는 단단한 등껍질. 엄청난 힘겨루기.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장수풍뎅이 돌진해서 뿔로 바다 대받아치기. 어때? 으.
걔 로봇 아니야.
로봇 아니지. 얘는 복스봇이 아니고 복스봇에 나오는 그 장수풍뎅이라고.
얘 근데
완전 힘세. 덩치가 차원이 달라.
한 번 이렇게 돼 있으면은 다시 곤충은 못, 못 일어나.
막 그래?
응.
그러면 그렇게 되면 안 되겠다.
응.
이 상태로 이겨야겠다. 야! 이 상태로 먹어, 먹어 치우기! 어디 갔지? 어! 이럴 수가! 나 좀 뒤집어줘! 나 좀 뒤집어줘! 나 좀 뒤집어줘! 나 좀 뒤집어줘. 이럴 수가. 나를 뒤집어서 그렇게 공격했겠다. 야! 뿔로 사정없이 누르기. 어때?
띵. 장수풍뎅이도 하늘 날 수 있어, 어차피.
맞아. 공중전이다.
여기에서는 포켓몬의 기술 써도 돼.
그래? 볼트 태클! 정광석화!
음, 그렇다면 나는 내 건법을 쓰겠다. 낫을 엑스칼리버요.
정광석화로 피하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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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안 되겠다. 그렇다면
뭐야, 내가 광선검 하려고 그랬는데. 나,
그래, 자.
아빠!
그러면 엑스칼리버 줘.
근데 아빠.
어?
아빠 뿔에 이렇게 하면 되게 멋지겠다.
그래, 맞았어.
얘 별로 안 멋져.
내 기술의 이름은
음,
부동명왕 천둥번개 내명철퇴창이다. 야! 지르기! 으! 으! 내가 졌소이다. 부동명왕한테 이기다니. 당신의 이름은? 사마귀. 너의 이름은?
사마귀.
그냥 사마귀?
대왕 사마귀.
대왕 사마귀. 당신이 이겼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근데 이긴 자에는 엔 엄청 좋은 걸도 바로 포켓몬스터 카드 게임이었어.
다음은 카드 게임?
응.
좋았어.
카드 게임 이번엔 아빠한테만 센 거 줄게.
그래.